다음 소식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출범이 이제 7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국무총리가 주재하는 범정부기구인 강원자치도 지원위원회 첫 회의가 오늘 강원도청에서 열렸습니다. 분위기가 어땠는지 송승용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강원도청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부터 장차관까지 정부가 통째로 옮겨오다시피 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지원위원회 첫 회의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화두는 단연 강원자치도법 개정안입니다. 정부 부처들이 줄줄이 부정적인 의견을 내놓으면서 강원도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강원도 대신 한 총리가 먼저 나섰습니다.
지역의 특성과 여건에 맞는 유연하고 탄력적인 인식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강원도가 요구하는 여러 특례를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원도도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상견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도와주시면 이 정부 개정안 통과될 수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한 총리를 비롯한 지원위 위원들은 춘천의 정밀의료 규제자유특구도 방문해 강원도에 대한 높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규제 자유특구로서 활동할 수 있는 기간을 늘리는 게 top priority가 돼야 됩니다.
지원위원회 회의장 밖에선 여당과 야당 모두가 힘을 합해 자치도법 개정안 통과를 도와달라고 정부에 호소했습니다.
50% 정도라도 정부가 꼭 수용을 해주셔서 특별자치도 출범에 정부의 의지를 꼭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강원도는 이번 지원위 첫 회의가 정부 안의 부정적인 기류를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송승용입니다.